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은 뭐 보통 어른들, 보통 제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들의 라인업이 25살에서 35살까지거든요. 이분이 55%가 넘어가. 그러면 보통 이 나이 때면 연애를 뭐 해봐도 한 4-5번 정도는 했잖아. 물론 뭐 못 해본 사람도 있겠지만. <laughs> 근데 한 4-5번 연애를 하다 보면 한 번쯤은 겪어봤을 거야. 그게 뭐냐면 자니? 뭐 이런 거. 잘 지내? 뭐 해? 또 뜬금없이 항상 새벽에 오잖아, 그지? 그래서 이 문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이 이야기를 내가 왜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냐면, 이거는 사실 여자가 남자한테 할 수도 있고 남자가 여자한테 할 수도 있거든요. 물론 남자가 더 많이 하는 건 사실이야. 근데 여기에 대해서 뭔가 미디어 같은 데서 너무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여자가 막 오빠 뭐해? 오빠 잘 지내? 뭐 이렇게 오빠 나중에 뭐 커피 한잔 할래? 헤어지고 난 다음에 그것도 새벽에 뜬금없이 이렇게 연락이 온다면 그거는 뭐 사랑했던 기억을 잊지 못해가지고 뭐 이제 그런 것들을 너무 추억하고 싶고 그래갖고 감정, 그 사랑의 감정을 이제 어떻게 컨트롤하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아 근데 씨발 그 반대 경우는 전부 다 씨발 <laughs> 붐붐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고. 남자가 전부 다 붐붐하고 싶어서 연락하는 거라고. 그러니까 여기 내가 봤을 때 이게 조금 문제가 있다 싶더라고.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남자들마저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남자들마저도 뭐 이렇게 지난 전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새벽에 이게 자니 이렇게 연락하고 막 그런 거는 전 여자친구랑 이미 한 번만 꼴짱 다 봤기 때문에 그게 쉽기 때문에 그래서 하고 싶어서 연락을 하는 거다라고 남자들이 또 몇 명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다 그렇게 된 거야. 다 그렇게 된 건데 이게 실제랑은 조금 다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뭐 항상 말하는 게 세상은 굉장히 다면적이잖아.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단 말이야. 물론 80% 이상이면 일반화를 시켜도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일반화를 시킬 정도는 아니란 말이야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게 보면 우리가 말하는 그런 뭔가 아까 말한 테레비에서 남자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하는 경우는 그 연애 스타일을 보면 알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여자랑 남자랑 차이가 뭐냐면 똑같이 연애를 위한 연애를 할 때가 있잖아. 근데 여자는 로맨스를 원하는데 남자에게 연애를 위한 연애, 남자에게 로맨스란 건 이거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연애를 하는 남자들도 많거든. 그래서 그런 남자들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이게 좀 갑의 연애를 좀 많이 해. 갑의 포지션. 왜? 내가 일단은 이 사람이 좋다기보다는 이게 궁에 산 거기 때문에 이게 서로 이게 남녀 관계에서는 마음이 덜 사랑한 쪽이 약간 칼자루를 쥐를 수밖에 없거든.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뭐 해달라는 거 다 하고 뭐 요구도 많이 하고 여자는 또 이제 사랑하면 다 해주거든 또 그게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가 헤어졌을 때 근데 나중에 지나고 나서 그 남자 또 연락을 오잖아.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가 뭐 거의 뭐 99%라 보면 되는데 모든 연애가 그렇게 끝나는 건 아니잖아, 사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뭐 연애라는 게 뭐 좋게 끝난다, 좋게 끝난다라는 말이 되게 웃기지. 근데 뭐 이렇게 사랑한다면 이게 영원히 가야 되는 건데 좋게 끝난다라는 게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거 진짜 돌이킬 수 없는 병신짓 같은 거 있잖아. 뭐 예를 들어 이제 뭐 베프랑 바람을 <laughs> 폈다 뭐 이런 거 있지. <laughs> 뭐 이런 거라던가 아니면 진짜 안 좋게 헤어진 게 아니라 서로가 사랑을 했지만서도 뭔가 이제 끝내야 될 때 끝내자, 끝낼 때 뭔가 영원히 할 수 없어서. 그리고 보통 이런 경우는 남자들이 먼저 헤어지자고 얘기를 하거든. 그래서 되게 재밌는 건 여자들은 진짜 개같이 싸우는 그 과정을 하나의 연애의 그런 하나의 과정이라고 봐. 그걸 그 연애에 다 들어있는 조건으로 보는데 남자들한테는 그렇지가 않단 말이야. 남자들은 겪다 보면 이제 와, 이걸 씨발 내가 이걸 평생 참을 수 있을까? <laughs> 약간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거든. 그러다가 야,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남자들은 이때 남자의 이별은 조금 더 이성적으로 오게 돼. 이성적으로 오기 때문에 조금 훨씬 더 단호하지. 여자의 헤어지자 말, 오빠 오빠 헤어져! 이것보다 훨씬 더 단호하단 말이야, 남자가. 근데 보통 이 정도로 헤어지면 내가 봤을 때는 좋게 헤어진 편이라고 생각을 해. 뭐 서로 이제 못할 짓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헤어지면 좋게 헤어진 거라고 생각하는데, 근데 문제는 이게 남자도 내가 봤을 때는 아까 말하는 그 전자 같은 그런 경우가 아니면 여자랑 똑같은 마음에서 연락을 하는 거야. 뭔가 항상 추억이란 게 미화가 되잖아. 그래서 사랑했던 순간, 그래서 우리가 싸우고 개같이 갈굼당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갈굼당한 것들은 조금 덜하고 이제 사랑받았던 기억, 사랑했던 기억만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오거든. 근데 그게 또 희한하게 보통 술 처먹으면 그렇게 된단 말이야, 그게. 그래서 그런 추억이랑 본능이 같이 꿈틀꿈틀 거리면서 올라오는 건 사실이지. 근데 술 먹을 때 이렇게 연락해서 이렇게 보자 이게 아니라 그냥 그 순간에 잠깐 연락하고 끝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. 뭐냐면 새벽에 갑자기 뭐 이제 뭐 언제 뭐 커피 한잔 할래? 한 다음에 아침 되면 연락이 없어. 약간 이런 느낌이지. 그래서 그거는 왜 그러냐면 남자들은 이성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게 뭔가 내가 생각했을 때 이성적으로 헤어진 게 맞다 싶은데 그냥 그 순간 이제 술 먹고 그러면 그 사랑했던 추억이 계속 떠오른단 말이야. 여자들도 똑같이 그 순간을 못 잊어갖고 오빠 보고 싶다 이렇게 보내는 거죠. 그것도 남자랑 똑같단 말이야. 그거는 똑같은데, 근데 여기서 가장 크게 갈리는 온도차가 뭐냐면 그거야. 여자랑 남자의 차이인 것 같아. 이게 여자는 이게 좀 많이 아파하는데 빨리 잊어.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는 끝내고 난 다음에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게 생각이 난단 말이야. 그런 뭔가 추억이란 게 또 스물스물 오면서 조금 지나고 나면 이제 하, 내가 조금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하, 지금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조금 지나고 난 다음에 올라오거든. 그래서 보통 이게 여자가 그 남자를 못 잊었을 때 남자가 이 문자가 오잖아. 그러면 여자는 오라고 해, 오라고 해. 다시 만난단 말이야. 다시 만나. 진짜 그렇게 된단 말이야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? 그렇게 되면 다시 만나고 나서 또 똑같은 걸로 또 싸우고 또 헤어진단 말이야. 그게 거진 그래. 거진 그래. 근데 문제는 이제 남자는 조금 뒤에 온다고 했잖아. 조금 뒤에 왔을 때 여자가 마음의 정리를 다 했잖아. 그러면 그때부터 여자는 좀 단호해지는 게 있거든. 특히나 뭔가 이제 그때 사귀는 남자가 있다. 그러면 사귀는 남자가 있으면 그러면 그 남자에게 특히 더 충실한단 말이야. 그래서 사귀는 남자가 생기는 순간에 뭔가 이제 얘 전 남자친구 전부 다 나쁜 놈처럼 이게 뭔가 이제 이게 흑화시켜버린다고 했나? 약간 그런 게 여자들은 있거든요. 그래서 요런 온도차가 분명히 있더라고. 그래서 오늘은 뭐 다른 게 아니라 이거는 공유도 했던 거거든. 공유도 그 얘기를 했어. <laughs> 자니라는 얘기를 해요. 어떤 인터뷰에서 봤는데 그 혹시 공유 씨도 자니라고 해본 적 있어요? 그러니까 아, 네, 그런 적이 있죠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잘 됐어요 라고 했는데 그냥 안 만났어요. 이래서 안 만났어요. 그래서 문자만 보내고 안 만난 거예요. 그 다음에 그냥 뭐 안 만난 게 잘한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덤덤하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이게 남자가 이별할 때랑 여자가 이별할 때 온도 차이에서 발생하는 것 같아요. 그게. 그래서 되게 뭔가 안타깝지. 뭔가 서로 이게 사랑했지만 이건 남자 입장에서 이게 뭔가 이제 우리가 평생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헤어졌는데, 근데 이게 남자가 연락을 그 순간에 좀 빨리 오잖아. 그러면 여자랑 다시 만나죠. 그게 다시 만나죠. 물론 똑같은 걸로 다시 싸우다 헤어지지만. 근데 이게 조금 더 늦게 되고 여자 마음 정리가 끝나고 오잖아. 그럼 그때는 여자는 뭐 이 개새끼 약간 이런 반응이란 말이야. 이런 식으로 가게 되거든. 그런 게 있어서 가장 이 경우 이상적인 건 뭐냐면 내 경험상 내 주변의 얘기를 들었을 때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아. 시간이 조금 많이 필요해. 짧게 보는 게 아니라 시간이 뭐 하다못해 뭐 4년 5년 지나면 또 그 사이에 남자는 남자대로 경험을 하고 여자는 여자대로 경험을 하잖아. 물론 그 사이에 비교 대상도 많아지지만서도 그 사이에 자기가 성숙해지는 것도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사실 이게 헤어지고 나서 다시 그리워서 만나기도 쉽지가 않거든. 재회라는 게 쉽지도 않은데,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다시 만났는데 그때 서로가 조금 더 성숙해져 있잖아. 그래서 처음에 만났을 때 맨날 싸웠던 그런 것들이 해결이 돼 있어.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결혼하는 걸 내가 좀 많이 봤어. 그래서 되게 신기하더라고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만났다가 헤어지고 다시 만났어도 뭐 그냥 어차피 우리는 만나게 돼 있었어. 그동안에 위한 뭔가 이제 너와 나의 연결고리, 이건 우리 안에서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. <laughs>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되더라고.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은 이 얘기를 한 게 일단 남자 여자의 그런 뭔가 이별에 대한 차이도 있는데, 근데 저는 이게 좀 불만이었던 게 그냥 남자가 헤어지고 나서 다시 연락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전부 다 이제 이런 걸 때문에 한다. 그러면 이게 너무 미디어에 사람들 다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자 입장에서도 그럼 그게 오면 얼마나 짜증이 날 거야, 그지? 아, 이 새끼가 날 뭘로 보는 거야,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건 아니라는 것들이야. 또 물론 그런 새끼들은 있고 그런 새끼들을 판별하는 법은 이미 말해줬잖아. 그 사람과의 연애가 어땠는지 생각해봐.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정말로 사랑했던 기억을 줬던 남자야? 아니면 자기의 뭔가 욕구를 분출하려고 했던 남자야? 그러면 거기서 이미 답이 나는, 쇼부가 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각도에서 보면 그냥 뭔가 지나고 나서 왔을 때 자니라는 문자에 뭐 달갑진 않겠지, 그지? 내 마음이 이미 정리가 됐다면. 근데 그렇게까지 개빡 돌리는 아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. 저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